일단 이게 레전드. 일단 이게 내가 봤을 때 레전드임. 여기 오면 사망임. 여기 점프 한번 해보실래요? 그냥 이게 레전드임. 여기 그냥 무조건 일 kill. 레전드 trap 세팅? 레전드 trap 세팅 안 알려줌. 아, 오늘 방송 다시 보기 지워야겠다. 상대편이 왔잖아. A 사이트나 좀 깔아볼까? 이 벽이 있어야 돼. 벽이 항상 벽이 없으면 세팅을 만들 생각도 하지마. 이게 뭐야, 뭐가 뭐가 있는데 앞에? 오, 야, kill이 늘어난다 막. <laughs> 아씨. 나는 오히려 이 입구 함정보다는, 나 입구 함정은 잘 안 쓸 것 같아. 이런 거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이러고 누가 당해줘. 이제 브리즈 입구 함정처럼 띠꺼운 함정도 아니야. 이거 그냥 가가지고 그냥 깨져 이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좀 더 들어오게 한 다음에 찍히는 함정? 내가 사이퍼는 좀 여러 데 많이 쓸 것 같습니다. 함정kill 노리려고. 그러니까 케이지를 막 이런 데 깔아놓고 막 키고 막 이렇게 막 쓱 올라가는 막 이런 요런 식으로 벤지피씨식으로 잘 비비지 않을까. 어비스 사이퍼, 어비스 사이퍼 에이피 솔직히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이게 개발한 캠이 좀 좋은 것 같아. 많이 이게 들키기 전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꿀 빨기 전까지는 캠으로 꿀 많이 빨 것 같아. 요건 진짜 못 보겠다. 잘 진입할 때 이건 볼 수가 없네. 이거 좋다. 내가 봤을 때 설대캠 쓸 거면 여기는 이렇게 heaven 체크하면서 여기 위엔 짤 수 있거든요. 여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못 봐. 요건 좋습니다. 한번 찍어야 볼 수 있을 듯? 아니 반응이 빠른 남자 그건 너무 연기 톤이잖아. <laughs> 아니 반반한 그건 너무 연기잖아. 케이지는 케이지 근데 케이지는 확실한 건 있어. 이 케이지 많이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못 들어오게. 이거 깔면 여기 못 들어오거든요. 이 외나무 다리. 외나무 다리에서 이렇게 못 나가. 나가는 순간 사망이라서. 근데 바이퍼 쓸 것 같긴 하다. <laughs> 와씨. 야 근데 이거 어지러워 버리네. 투연막 투연막 쓸 듯. 투연막 쓸 듯. 거의 백 퍼센트임. 벽 끊는 거 하나에 연막 던지는 거 하나 쓸 것 같음. 내가 봤을 때. 바이퍼 아스트라, 뭐 바이퍼 오멘, 하버 아스트라, 하버 오멘. 근데 바이퍼가 좋아 보임.
아, 근데 생각하지 말자 그냥. 사이퍼나 깎자. <laughs> 생각, 생각하지 말자 내가 봤을 때. A A A 킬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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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킬조이. 음... A는 킬조이가 나을 수도 있겠다. A는 킬조이가 낫고 B는 사이퍼가 낫고 살짝 그런 그런 느낌? 가장 기본적으로 뭐 이런 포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지. <laughs> 잠깐만. <laughs> 오, 잠깐만, 뭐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요런 데 달려야 진짜 포탑인데 이게 느낌이 존나 없네. 이런, 요런 게 포탑이지. 근데 팩트 데드록 십사 기일 것 같음. 일단 이게 레전드. 일단 이게 내가 봤을 때 레전드임. 여기 오면 사망임. 여기 점프 한번 해보실래요? 그냥 이게 레전드임. 여기 그냥 무조건 일 킬. 오, 낙사까지 시킬 수 있다는 점. 요거랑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요거는 요, 요런데. 이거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니마 걸어오면 안 되지. 이게 음향 센서는 소리가 나야 발동하는데. 그렇지. 그래. 아, 이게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작동을 해. 가레트씨 봤어? 나도 이거 데드락 쓴다. 이거 봤어 이거? 이거 지렸지? 벽 뒤에 까는 거. 아니 근데 가레트씨 씨부레 적인데 적인데 보고 있네. 저 족같네. 와. <laughs> 세팅 훔쳐가네 슈발. 와보삼. 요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백사 백사 킹이네. Backsite king. 아 그냥 그냥 데드락이 사기인데 이거 어디다 갖다 붙여도 사기인데? 이건 그냥 어디다 갖다 붙여도 사기잖아. 왼쪽 와. 왼쪽이 오면 이렇게 잡아. 오른쪽이 와. 오른쪽 와보셈.
오른쪽 이렇게 잡아. 그냥 어디다 갖다 붙여도 사기네. 어, 이렇게. 그리고 sit-down은 그냥 value가 무조건 좋을 것 같은 게 일단 길목이 좁아. 다, 다 좁아. 그냥 되게 여기 여기 value가 그냥 여기 일자 골목에서 그냥 sit-down 걸리면 그냥 그대로 사망이고 그냥 데드락이 좋다. 여러분들 데드락 하세요. 난 참 이게 좀 이게 좀 사기인 것 같아. 안 보이는데 터지는 거. 아무튼 제가 봤을 때 여기 어비스 맵에서 좀 감시자 순위라고 해야 되나? 데드락, 데드락 사이퍼, 어 킬조이 세이지는 솔직히 도, 똑같은 것 같아. 나 이렇게, 이렇게? 체임버는 씨, 좀 나가라 이씨. <laughs> 체임버는 바이퍼, 바이퍼는 내가 봤을 때 연막으로 쓰일 것 같아요. 쓰이면은 감시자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아박 바이퍼 같은 느낌? 그러니까 감시자로 쓰는 좀 바인드 요런 스플릿 요런 느낌보다는 어 연막으로 쓰일 것 같아요. 연막 바이퍼로. 형탄 형한테 데드락 쓰자 해야겠다. 데드락 개사기네.